자, 이번 시간에는 53페이지입니다. 삼각형의 작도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은 세 가지 경우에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요. 자, 첫 번째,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다. 길이가 주어질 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요. 그 세 변이 주어진 길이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only one, 한 개밖에 못 만들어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두 번째 뭐냐면 두 변의 길이와, 자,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를 알 때, 각의 크기를 주어졌을 때, 이렇게 되면요. 단 하나의 요것을 만족하는 두 변의 길이와 그 두 변의 사이에 끼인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한 개밖에 못 만들어요. 딱 하나만 나온다는 소리예요. 자, 세 번째는요. 어떤 경우냐면 한 변의 길이와, 자, 볼게요. 한 변의 길이와 그 양 끝각, 자, 그 양 끝각의 크기가 주어집니다. 자, 삼각형이 딱 하나로 결정되는 그런 삼각형을 작도할 때 어떻게 되냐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요. 그 세 변의 길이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한 개밖에 없다. 두 변의 길이야. 자, 이건 뭐냐면 세 변이 다 주어진 거예요. A, B, C 이렇게 쓰면요. 자, 보통 A가 B, C라면요. 자, 보통요, 우리가 A각이 바라보는 대변을 A라고요. B각이 바라보는 대변을 B라고, C변이 바라보는 대변을 C라고 이렇게 써요. 많이요. 자, A와 B와 C가 다 주어져 있어. 그런 삼각형은 한 개밖에 없어요. 요거를만 A와 B와 C가 주어졌을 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요것을 만족하는 삼각형은 한 개밖에 없어. 또 뭐냐면 두 변의 길이와 C가 주어지고요. 여기 A가 주어졌어요. 요 길이 주어지고 요 길이가 주어졌어. 그리고 요 각, 끼인각이라고 해요. 이건요. 요 각이 주어졌다 한다면 요것을 만족하는 삼각형은 요거 주어지고 요거 주어지고 요 끼인각이 주어졌어. 만족하는 삼각형은 몇 개? Only one, 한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요. 한 변의 길이와, 자, 이거 BC라 할게요. 요 길이가 주어지고요. 요것은, 자, BC에 해당되는 변은 뭐죠? A죠, 그죠? 자, 이렇게 될 때 A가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B와 C 각이 주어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만족하는 요거 알고요. 요거 알고요. 한 변과 양끝각, 이 변의 양끝각을 알면 만들어지는 삼각형은 몇 개다? Only one. 한 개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한 개밖에 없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삼각형이 하나로만 작도되는 것은 몇 가지가 있습니까? 세 변의 길이가 다 주어졌을 때 삼각형이 하나만 만들어지고요. 두 변의 길이와 요변 길이와 그 끼인각, 요거 끼인각, 요거 요 세 두 변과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 자, 이거 주어지면 안 됩니다. 요거 끼인각이 주어졌을 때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은 only one, 한 개다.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이 주어졌어. 한 변이 얘하고 각 B와 각 C, 즉 양끝각이 주어졌어. 이것을 만족하는 삼각형은 한 개로밖에 작도할 수밖에 없다. 딱 한 개밖에 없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작도하는 법 한 개밖에 안 생기잖아요. 그죠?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어떻게 해요? 작도되는 삼각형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것을 우리가 작도를 해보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이거부터 한번 작도를 해볼게요. 자, 이것을 어떻게 작도하느냐? 자, 첫 번째는 자, 뭐가 주어졌냐면요. A가 주어지고요. 자, 첫 번째. 자, 볼게요. A가 주어지고요. 자, A가 주어졌어요. 이렇게. A. B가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가 주어졌어요. C. 자, 물론 A가 제일 크죠. 그죠? A는 뭐가 돼야 됩니까? B 더하기 C보다는 작아야겠죠? 일단 삼각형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이 세 변 가지고 삼각형을 만들면 몇 개 나온다? 딱 한 개밖에 안 나온다는 거야. 그것을 작도를 해보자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요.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자, 눈금 없는 자 가지고요. 자, 직선을 긋습니다. 자, 눈금 없는 자 가지고 직선을 긋습니다. 자, 직선을 꺼요. 이렇게 직선을 겁니다. 눈금 없는 자와 자를 가지고 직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 A부터 제가 그릴 거거든요. A요. A. 변 A를 볼 거야. A는 뭐죠? 삼각형을 보면 BC가 있죠. 꼭지점. 그죠? B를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직선을 긋고요. B를 잡아주세요. 아무 점이나 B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는 크기가 같은 걸 옮길 거거든요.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BC, 즉 A의 길이를 옮길 건데 길이 옮기는 건 뭐죠? 컴퍼스죠. 그죠? 컴퍼스를 여기다 갖다 댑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됐어요. 됐죠? 자, 요 길이를 그대로 옮깁니다. 이렇게 옮깁니다. 자, 여기다 길이가 좀 더 있어야 되네요.
자, 길이를 그대로 옮깁니다. 그러면 요거 그대로 와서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꺼요. 반지름이 되도록. 뭐가 반지름이 되도록? A 크기가 반지름이 되도록 이렇게 해서 쌤이 어떻게 껐어요? 이렇게 껐어요. 자, 반지름이 되도록. 오케이? 그래서 그러면 여기가 만나는 점을 우리가 어떻게? C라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요 길이가 A로 옮겨졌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옮겨졌고요. 그 다음에는 요 B를 먼저 그려도 되고요. C를 먼저 그려도 돼요. 근데 지금 B를 먼저 그려볼게요. 자, B를 그려봅니다. B는 뭐죠? B각이 바라보는 변이니까 요거 얘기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B를 그립니다. 자, 크기를 조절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딱 조절됐죠. 그죠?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어떻게 B를 요 C에서 A까지 거리 B를 잡는다. 자, 이렇게 잡고 이렇게 그린다. 자, 되겠습니까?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요거 길이가 B가 되는 걸 찾았고요. 그 다음에 C인 걸 찾아야 되겠죠? 그죠? C가 바라보는 게 C. 그럼 어디서? B에서 A까지 거리. 자, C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C를 조절하니까 약간 기우네요. 그죠? 약간 컸어. 자, C를 조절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C를 조절합니다. 자, 됩니까? 이렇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렇다면요. 만나는 점이 생기죠. 만나는 점. 요 만나는 점이 바로 어떻게 된다? A다 하는 거예요. 자, 이제는 뭡니까? 두 점을 연결하는 것은 뭐죠? 눈금 없는 자가 필요하죠. 그죠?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요것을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합니다. 자, 이게 바로 뭡니까? C가 바로 보는 변 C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요거를 눈금 없는 자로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요 길이가 바로 뭡니까? B가 되겠죠. 자, 그러면 삼각형 ABC는 A의 크기가 B의 크기가 C의 크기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만들 수 있는 삼각형 한 개밖에 없는 삼각형을 작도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한 번 더 볼게요. 작도 어떻게 한다? 직선 하나 끈다. 그리고 직선에 아무 점이나 B 잡는다. 그리고 C를 어떻게 맞춘다? 컴퍼스 가지고 요 길이에 맞게끔 재서 여기다 이렇게 그린다. 그래서 그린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거를 끊는 게 첫 번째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점 아무데나 찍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 A를 옮긴다 하는 게 이거를 첫 번째로 할까요? B는 직선 끊고 B는 그냥 놔두고요. 요거 끊는 걸 먼저 첫 번째로 하고요. 두 번째는요. 여기서 이렇게 꺼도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꺼도 돼요. 그러면 이것을 두 번째로 이걸 하든지 이걸 하든지 이게 두 번째면 얘가 세 번째고, 그렇죠? 아니면 똑같이 두 번째로 할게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뭔지 상관없어요. 이거 먼저, 여기서부터 이거 먼저, 여기서부터 이거 먼저 상관없어요. 어쨌든 두 개 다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만나는 요점이 바로 뭐죠? 그리고 어떻게 자를 이렇게 긋고 이렇게 끈다.
알겠습니까? 이해되겠습니까? 그렇게 한다. 자, 이것도 이거 먼저 꺼도 되고 이거 먼저 꺼도 상관없어요. 알겠죠? 이렇게 하는 거. 이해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아하, 세 변의 길이가 완전히 주어졌을 때 이렇게 단 하나의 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작도가 된다는 겁니다. 자, 됐고요. 자, 이것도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우고요. 자, 이렇게 지웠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자, 이것은 그냥 ABC 그대로 그려놓을게요. 자, 요런 관계입니다. 자, 요번에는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가 주어질 때, 자, 무슨 말이냐면요. 두 변의 길이. 자, 뭐가 주어지냐면 C 길이가 주어지고요. A 길이가 주어지고요. 자, A 길이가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B 길이가, C 길이가 주어집니다. C 길이가 주어졌어요. 요게 C 길이야. 여기 C 길이가 주어졌고. 자, 그 다음에 뭐냐면 A와 C의 끼인각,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 크기. 자, 끼인각이 뭐죠? A와 A가 바라보는 대변, B, C가 바라보는 대변을 AC라 했죠. A와 C가 주어지고 그 끼인각이 바로 뭐죠? B가 되겠죠. 각 B가 주어졌을 때, 알겠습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각 B가 주어진다. 자, 각 B. 각 B가 어떻게 주어지냐면요. 이렇게 주어져요. 어떻게? 각 B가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각 B. 요 크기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A와 C와 그 끼인각 B가 주어졌어. 이 삼각형을 작도하라 하는 겁니다. 자, 이 삼각형을 어떻게 작도하느냐 하면요. 먼저 이 각부터 작도할게요. 자, 이 각부터. 자, 그러면 이 각부터 작도하면, 자, 이거 작도하는 법 어떻게 됩니까? 자, 물론 먼저 뭐 해야 되죠? 자, 여기다 작도합니다. 뭐 합니까? 직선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직선이요. 자, 직선을 만든다. 직선을 먼저 꺼. 자, 눈금 없는 자로. 그 다음에 B점을 아무거나 잡아야 돼요. B점을 잡아야 돼요. 자, 그리고 이 각을 옮길게요. 자, 각을 옮길 때 여러분 어떻게 씁니까? 각을 옮길 때. 자, 여러분들 이거 앞에 거 다시 보세요. 각을 옮길 때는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여기에 비해서 어떻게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원을 그렸죠. 적당한 크기의 원을, 그죠? 그린다. 그리고 요 비에서 적당한 크기의 원을 그린다. 그렇죠? 똑같이. 그렇죠? 똑같이 그렸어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맞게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잡아가지고 요 길이에 맞게끔 원을 그린다. 좀 조금 원게 이렇게, 이렇게. 자, 소리가 이렇게요. 알겠습니까? 요런 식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린다. 자, 그렇다면 만나는 점이 생긴다. 이렇게 되겠죠. 그 두 점을 뭐요? 눈금 없는 자로, 눈금 없는 자로 이렇게 옮긴다. 자, 눈금 없는 자로 옮긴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눈금 없는 자로 옮겼다. 자, 눈금 없는 자로 옮겼으면 어떻게 됩니까? 각이, 요 각이 옮겨진 거죠. 그죠? 알겠습니까? 요 각이 옮겨졌어. 그러면 요것을 내가 아무데나 적당히, 이거는 반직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PQ 반직선. Q는 아무데나 잡아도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P, B, P 반직선. 이렇게 P는 아무데나 잡았어요. 각의 크기를 먼저 잡았어요. 자, 이렇게 하고 요거 요거 잡고 크기 정하고 잡고 크기 정하고 그래서 각이 만들어졌고요. 자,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A의 길이를 정해야 되겠죠. 그죠? 그렇죠? A의 길이를 정해야 돼요. 자, A의 길이를 정하는 건 뭡니까? 자, 변의 크기를 이동하는 것은 뭡니까? 아, 컴퍼스죠. 그죠? 컴퍼스를 여기다 이렇게 대고, 자, 보입니까? 여기까지. 와이샤! 자, 이거 좀 줄여야 되겠네요. 여기 안 맞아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요 길이가 A다. 자, 죄송합니다. 요 길이가 A야. 자, 끝에까지 해도 됐어. A야. 자, 요 길이 A를 그대로 옮긴다. 자, 여기서 됩니다. 보이죠? 되고, 이렇게 옮긴다. 자, 그렇다면 요 길이를 옮긴 거죠. 그죠? 그러면 요 점이 뭐가 됩니까? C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C가 되면 요거 됩니까? 요 길이가 A가 그대로 요 길이가 옮겨졌다는 거야. 자, C를 약간 줄일게요. C도 약간 줄일게요. 자, 이렇게. 자, 이제는요, C는 어디입니까? C가 바로 보면 여기 있잖아요. 그죠? 요 길이를 옮겨야 되겠죠? 요 길이 어떻게 옮깁니까? 똑같이 컴퍼스 어디다 대고, 자, 볼게요. 자, 여기다 끝에 대고, 그죠? 끝에 대고요. 여기 크기만큼 옮긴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그대로, 자, 보이죠? 이렇게 옮긴다. 자, 그러면 만나는 점이 생기겠죠? 이 각하고, 그죠? 자, 여기 생기죠. 이것이 바로 뭡니까? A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 옮겨졌으니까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됩니까? 눈금 없는 자를 가지고, 눈금 없는 자 가지고 어떻게 해요? 마지막으로 연결한다. 이렇게 연결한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얘는 어떤 삼각형입니까? 한 변의 길이가 A와 한 변이가 C인, 즉 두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자, 요 길이가 C가 되겠죠? 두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한 각, 그 끼인 각, 자, 딴 건 안 돼요. 두 변의 길이와 그 두 변 사이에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 얘기하는 겁니다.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 단 하나의 삼각형을 이거와 이거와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단 하나의 삼각형밖에 없거든요. 단 하나의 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되나요? 이렇게. 아하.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의 크기만 주어지면 삼각형 하나밖에 없는 그 삼각형을 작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이것도 지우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요번에는요. 요번에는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라고 합니다. 이때도 뭡니까? 단 하나의 삼각형이 작도된다. 이것을 만족하는 삼각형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다는 소리입니다. 자, 한 변의 길이. 자, 그것을 제가 뭐라냐면 이거를 A라 할게요. 한 변의 길이가 주어졌어요. A. 요 길이 너무 크게 하면 각도 컴퍼스가 안 돼. 자, 이렇게 주어졌어요. 자, 이거 주어지고요. 뭐요? 그 다음에 양끝각이 주어졌다는 소리입니다. 자, 컴퍼스를 볼게요. 자, 보면요. 자, 얘하고요. 주어진 게 뭐냐면요. 각 B가 주어지고요. 자, 각 B가 요게 주어지고요. 그러니까는 각 B는 뭡니까? 요거 A는 요거거든요. 그럼 양끝각은 요거와 각 C를 얘기하는 거야. 각 B와 각 C. 각 B가 이거야. 자, 각 C를 볼게요. 각 C는 이거야. 자, 요것은 각 C야. 자, 여러분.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 A와 양끝각이 주어졌어요. 이것을 지금 우리가 작도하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작도하는 방법은 뭡니까? 마찬가지로 눈금 없는 자 가지고요. 먼저 눈금 없는 자 가지고, 자, 눈금 없는 자를 가지고 제가 일단은 직선을 먼저 그립니다. 자, 눈금 없는 자로 직선을 그린다. 자, 그리고요. 적당한 점에 내가 B를 잡으세요. 자, B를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제가요, 먼저 각을 먼저 작도할게요. 아, 이 변의 길이를 옮길게요. 자, 이거를 쫙, 쫙, 와우! 됐나요? 쭉 저 찢어. 이렇게. 됐죠? 완전히 됐죠? 요것을 그대로 옮기자. 이렇게. 자, 그렇다면 요 만나는 점이 바로 뭡니까? A의 요거 A죠? 그죠? C가 되겠죠. 요거 C. 요 만나는 점이 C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요 길이가 뭐죠? A죠. 그 다음에요. 요 각과 요 각이 주어졌죠. 그죠? 자, 여러분, 이 각부터 먼저 해도 되고요. 이 각부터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 그거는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부터는 먼저 작도하느냐, 이 각을 먼저 작도하느냐, 그거는 상관없고요. 이거 먼저 이거, 이거 먼저 이거 해도 관계없습니다. 저는 각 B부터 작도할게요. 자, 각 B 작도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어떻게 됐습니까? 각 B 작도는, 자, 다른 컴퍼스를 할게요. 자, 컴퍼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요? 적당한 크기를 그린다. 원을 그린다. 적당한 거. 그리고 여기다 똑같이 적당한 걸 그린다. 자, 됐습니까? 그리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적당한 걸 그려놓고 여기서 요 길이를, 자, 잰다. 이렇게 된다. 그리고 그 길이를 여기다 똑같이 잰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 이거 잠깐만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를 이렇게 쟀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아니고요. <laughs> 죄송해요. 여기서 재야 되죠? 그죠? 이렇게요. 자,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선생님이 미리 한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어떻게 해요? 여기서 요거 길이 재가지고 여기서 요 길이를 옮긴다. 옮기면 만나는 점이 생긴다. 만나는 점이 생긴다. 자, 이 만나는 점을 어떻게? 눈금 없는 자 가지고 연결하시오. 쭉, 쭉 연결하시오. 쭉 연결하고. 자, 이제 요 각도를 작도할 거예요. 각을요. 그러면 각의 크기는 얘가 컴퍼스 가지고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요게 적당한 크기를 그린다. 좀 더 적당한 거 좀 더 크게 합시다. 자, 이거 너무 작아. 이거 적당한 거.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렇게. 오케이? 자, 그리고 어떻게 옮깁니까? 지금요. 여기서 잡고 요 길이로 옮기죠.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옮긴다. 자, 이거 보입니까? 이렇게. 여기 잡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이거를 잡고. 자, 여기서 지금 잡았잖아요. 그죠? 자, 이거 아니야. 자, 보세요. 여기서 이게 쭉 옮겨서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거 죄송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옮겼어요. 지금 여기를, 요 크기를 그대로 이렇게 쭉 여기 만나게끔 이렇게 했고, 얘도 이 크기를 이렇게 만나게끔. 자, 이게 만나게끔 해야 됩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만나게끔 하자. 그리고 여기서 요 크기를 잡았죠. 그죠? 자, 여기서요. 만나는 점에서 요 크기를 잡았어. 길이를 옮겨. 그러면 여기서 만나는 여기서 똑같이 요 길이를 옮겨. 선생님 잘하고 있죠? 이렇게 돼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만나는 점이 생기겠죠. 그죠? 그렇죠? 만나는 점이 생기면 요 각과 똑같은 각이 나오겠죠? 어떻게 해요? 이제는 눈금 없는 자 가지고 요 두 점을 연결한다. 자, 눈금 없는 자 가지고 두 점을 연결한다. 자, 그럼 두 점을 연결하면 어떻게 됩니까? 요 각과 요 각이 똑같은 것이 작도가 된다. 자, 한번 요거 다시 작도하는 거 볼게요. 요각 크기 작도하는 거 적당한 크기를 로 원을 그린다. 그리고 그 적당한 크기를 C로 해가지고 원을 그린다. 어떻게? 여기와 BC와 만나게끔. 그리고 나서 요 만나는 점과 여기의 크기가 옮겨진다. 옮긴다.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옮긴다. 만나는 점이 생긴다. 그것을 연결하면 요 각이 작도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요 각이 작도됐을 때 만나는 거와 요 직선과 반직선과 요 각을 지나는 반직선이 만나는 점이 생기죠. 이 점이 바로 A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거 A다. 그럼 뭡니까?
삼각형 ABC가 작도되죠. 한 변의 길이와 그 양 끝각을 알게 되면 단 하나의 삼각형밖에 생기지 않아요. 그 삼각형을 작도했습니다. 그래서 아하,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한 변의 길이와 그 양 끝각을 알게 되면 단 하나의 삼각형이 그려질 수 있다. 그 삼각형을 작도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해요? 한 변, 자, 직선을 꺾고요. 그 다음에 아무 때나 B점을 잡았어요. 그리고 A 크기를 작도했습니다. 어떻게? B에서 이 크기만큼 옮겨서 이렇게 옮겨서 C점 잡았고, 그 다음에 요각을 작도했어요. 어떻게? 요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요 크기만큼 그리고 요 크기만큼 그려서 연결한 점이 요 각이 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적당한 거 그리고요. 적당한 거 그리고 그 다음 어떻게 했습니까? 요 만나는 점에서 요 길이, 요 만나는 점에서 요 길이. 컴패스부터 이게 낫겠네요. 그죠? 요 길이 하고 나면 만나는 점이 생기면 연결하면 이 각이 바로 이 각이다. 그래서 이거와 이것에 만나는 점이 A가 되면 삼각형이 작도가 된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요, 선생님은 사실은 이거 먼저 하고 어떻게 했어요? 그 다음에 양 각을 같은 걸 작도했죠. 그죠? 근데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이거 먼저 안 하고요. 자, 이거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이거 먼저 끄고요. 이거는 일단 끄고요. 이거 끄고 이 길이 안 하고 각을 먼저 만들 거야. 각을 먼저 만들 거야. 자, 이렇게. 자, 아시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면 각을 만들 거야. 요거랑 똑같은 각을 만들 거야. 그리고 쭉 끌 거야. 그리고 나서 변 길이 연결할 거야. 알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얘 작도, 요 각을 작도할 거야. 그러니까 순서는요, 요 변의 길이 A부터 작도하고 요각 작도해도 되고요. 요각 작도하고요. 요 변의 길이, 그 다음에 요각을 작도해도 돼요. 아니면요, 요각을 먼저 작도하고, 쌤은 지금 처음에는 뭐였죠? 요 변의 길이를 먼저 작도하고 양 끝각을 작도했어요. 이거 작도하고 이거하고 이거 해도 되고, 이거 작도하고 이거 해도, 이거 먼저 하고 이거 해도 상관없고요. 또는요, 요각을 저 직선 긋고요. 요각을 먼저 작도하고요. 그 다음에 변의 길이 만들고 A 만들고, 여기서 또 뭡니까? 각을 작도해도 상관없고요. 요각 먼저 하고 변의 길이 하고, 이제 뭐죠? 여기서 각도 정해도, 자, 요 각도 먼저 하고 변의 길이 만들어서 만든 요걸 B 잡고 요 각도를 또 여기서 각도를 작도한다 해도 된다는 거예요. 순서가요. 꼭 쌤이 요거부터 먼저 한 게 순서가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거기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볼까요? 1번. 자, 1번 보면요.
자, 1번. 다음과 같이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을 하나로 작도할 수 있으면 0표, 하나로 작도할 수 없으면 X표를 나오시오 하는 겁니다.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자, A, B, C. A가 바라보는 대변, B각이 바라보는 대변, C각이 바라보는 이 삼각형을요, 단 하나로 작도할 수 있는 것을 찾으라는 소리입니다. 자, 아까 어떤 거였죠? 작도하는 방법은요? 세 변의 길이. 이거일 때 단 하나. 그죠? 두 번째 뭡니까? 두 번째입니까? 자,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이걸 알 때 단 하나의 삼각형 결정됐죠? 그 다음 뭐죠? 한 변의 길이와, 자, 이건 외워야 됩니다. 길이와 양끝각. 끝각을 할 때. 자, 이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단 하나의 삼각형으로 결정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요. 보세요. 자, 1번 볼게요. 1번, 1번. 자, A 알고요. 그 다음에 B 알고요. 여러분, A 알고 주어졌죠. 그죠? B 주어졌죠. 그리고 삼각형이 하나로 결정되는 삼각형은 뭡니까? 각 C를 알아야 돼요. 왜? A와 B의 끼인 각은 이거거든요. 그죠? 근데 여기서 뭐였죠? A와 B 알고 각 A를 알았죠. 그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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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삼각형 하나로 작동되지 않아요. 알겠습니까? 자, 하나로 작도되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A 알고 B 알고 그 끼인 각을 알아요. 각 C를 안다면, 자, A, B, 각 C. 그럼 얘는 맞아요. 하나의 삼각형이 작도돼요. 자, 이것을 만족하는 것은 여러 개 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하나로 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지면 된다. 그래서 얘는 틀렸고요. 자, 두 번째. 자, C 알고요. 그 다음에 각 A, 그 다음에 각 B. 자, 두 각하고 C가 주어졌는데 보세요. C 요거죠, 그죠? 자, 하나의 삼각형으로 결정되려면 뭡니까? C의 양끝각, 각 A, 각 B, 각 A, 각 B. 맞죠, 그죠? 단 하나의 삼각형이 결정되죠, 그죠? 얘는 맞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하는 거고. 얘는 뭡니까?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이 같아야 돼요. 근데 각 A는 A와 B의 끼인 각 아니거든요. 그래서 틀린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 맞죠? C와 양끝각 A와 B였기 때문에 얘는 단 하나의 삼각형이 작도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 수고했습니다.